안녕하세요. 저는 이름은 변수연이고요. 피렌체에서 그림을 한 달간 배우고 왔어요. 원래부터 그림을 되게 좋아했었고, 그러니까 그림 보는 것도 좋아하고 그리는 것도 좋아해서 취미생활로도 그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그림 때문에 간 건 아니고 가기 전에 그 당시에 굉장히 회사 일 때문에 힘들었었어요. 그러니까 영혼이 메말라가고 있다라는 느낌이 들었었는데 한번 들어가 봤어요. 혹시 뭐가 있을까 궁금해서. 근데 그때 그 갭이어 홈페이지가 딱 열리는 순간 피렌체 그 프로그램에 할아버지 요정 그림이 딱 눈에 띄는데 뭔가 되게 느낌이 강렬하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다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막 심장이 진짜 처음으로 이렇게 뛰는 걸 느꼈었거든요. 왠지 가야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해서 가게 된 거였어요. 그러니까 가기 전에 사람들이 되게 겁을 많이 주더라고요. 뭐 이탈리아 가면은 뭐 소매치기도 많다 조심해라 그랬는데 저는 전혀 그런 걸 못 느꼈었어요. 가서 오히려 도움을 많이 받았어요, 사람들한테. 좀 그랬었는지 관광객들이 <laughs> 저한테 막 길 묻고 <laughs> 네, 막 그 현지인들이 이태리어로 막 이렇게 말 걸고 그래서 네, 그런 적도 몇 번 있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요.
이왕 가서 그림을 배울 거니까 거기서만 배울 수 있는 걸 배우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프레스코화를 이제 신청을 먼저 했었어요. 오후에 수업이 주로 있었고 저는 이제 오전에는 이제 시내 돌아다니고 구경하다가 이제 수업 들어가면은 선생님이 정말 한 단계 한 단계 굉장히 섬세하게 되게 배려해 주시면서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한국에서 만나 뵀던 그런 그림 가르쳐 주신 선생님들하고 많이 달랐어요. 이렇게 그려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어떤 틀을 이렇게 학생한테 강요하기보다는 이런저런 아이디어를 제안하시면서도 학생의 의견을 굉장히 많이 존중을 해주시더라고요.
못 그리면 막 혼내거나 그러지 않아요?
네, 절대 그러진 않고 못 그렸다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리던 와 진짜 멋지다 이런 말만 하지 부정적인 어떤 평가를 내리지는 않더라고요.
어,
그 누구도. 주로 이제 그 수업 진행은 1대1로 이제 가르쳐 주셨고요. 근데 그 같은 공간에서 이제 다른 학생들도 같이 이제 그림을 그리거든요. 근데 각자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는데 그 교실 안의 분위기도 이렇게 서로 더 잘 그리겠다라는 어떤 경쟁의식이 하나도 없고 서로가 되게 서로를 격려해주고 이렇게 칭찬해주는 그런 분위기도 굉장히 좋았었던 것 같아요. 내가 과연 이런 걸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좀 들었었거든요. 근데 마르코 선생님 옆에서 이렇게 차분하게 다 이렇게 그 과정들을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그냥 그렇게 가르쳐 주신 데 따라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정말 내가 보기에도 꽤 멋진 작품이 나왔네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거기 주변 사람들도 모두 진짜 멋있다고 막 그런 얘기를 들으면 또 되게 기분이 좋고 하더라고요. 정말 기본적으로 기본적인 의사만 전달할 수 있으면은 크게 문제는 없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이제 미술이다 보니까 이렇게 직접 손으로 시범을 보여주면서 또 이렇게 가르쳐주고 또 배울 수 있는 거라서 언어가 크게 그 장벽은 되지 않을 것 같아요. 프레스코화라는 게 뭔지도 모르고 갔었고요. <laughs> 굉장히 작업이 힘든 작업이더라고요. 프레스코가 fresh라는 뜻인데 벽면이 좀 마르기 직전에 그런 상태에서 이제 그리기 때문에 이제 프레스코화라고 하더라고요. 실제 그 벽면에 그릴 수는 없으니까 인위적으로 벽면을 하나 만드는 그 작업도 좀 길고 또 그 위에다가 이제 그림, 밑그림을 그리는 것도 작업도 있고 좀 단계들이 좀 많더라고요. 작업 시간이 좀 오래 걸렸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그것 때문에 좀 오래 남아서 하긴 했는데 선생님이 이제 워낙에 처음부터 차분하게 가르쳐 주셔서 따라하는 데는 크게 문제는 없었어요. 조각이 저는 처음 해봤거든요, 거기서. 근데 조각은 360도 전체를 다 살피면서 해야 되니까 되게 새로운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마지막 그 조각할 때 굉장히 좀 열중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피렌체 이제 그 여가 시간에는 저는 걷는 걸 되게 좋아해가지고 특별한 목적 없이 그냥 피렌체 여기저기 구석구석 막 돌아다녔던 것 같아요. 두오모 성당을 그 주변을 굉장히 많이 돌아다녔었거든요. 수업 없는 시간에는 주로 시내를 많이 돌아다녔었는데 두오모 바로 옆에 제가 제일 좋아하던 이제 젤라또 가게가 있어요. 그래서 거의 매일 거기 가서 사 먹기도 했고 종탑에 이제 한번 올라가 보고 싶었는데 이제 항상 사람이 줄이 많이 길더라고요. 어느 날은 사람이 줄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날 이제 올라갔었거든요. 근데 제가 딱 그 종 바로 아래층에 딱 올라갔을 때 그때 마침 정오가 돼서 막 종이 치는 거예요.
어,
근데 그때 그 종의 그 종소리의 그 진동이라고 해야 되나? 그게 온몸을 이렇게 통과하는 그게 그 느낌이 굉장히 좋았어요. 여자친구 남자친구였는데 그 여자가 이제 집주인이었고요.
아, 아,
수의사였어요. 수의사인데 또 저녁에는 또 탱고를 가르친다고 하더라고요. 나도 탱고 배우고 보고 싶은데 배울 수 있겠냐고 두세 번 정도 한번 수업 따라갔었어요. 여인의 향기에서 왜 그 탱고 춤추는 장면이 굉장히 <laughs> 유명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그런 느낌이겠다라고 생각하고 갔는데 조금 다르더라고요. <laughs> 처음에는 한국에서 했던 것처럼 굉장히 막 잘 그려야 돼라는 그런 어떤 강박을 가지고 시작하게 되더라고요. 그랬더니 굉장히 스트레스도 받고 힘들었었는데 그런 제 자신을 보면서 내가 여기까지 와서 스트레스 받으려고 여기까지 온 건 아닌데 난 여기서 좀 재밌고 자유롭게 지내고 싶어서 여기 온 건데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는 남이 뭐라고 하든 그냥 내가 그리고 싶은 대로 막 <laughs> 그리자. 재밌게 그렇게 했더니 또 의외로 또 주변 사람들의 반응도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사는 것도, 삶을 사는 것도 이런 식으로 살면 되겠구나 하는 그런 어떤 감을 좀 받았던 것 같아요. 피렌체 가서 이제 혼자 지내다 보니까 제 자신한테 많이 이렇게 집중을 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나를 사랑한다는 것이 어떤 것인지 처음 이렇게 연습을 해보고 이렇게 배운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 위주로 이제 항상 제 삶을 살았었는데 그 갭이어를 계기로 이제는 좀 나를 위한 삶, 나를 위한 삶을 이렇게 살아가는 시작점이 된 것 같아요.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은 그 빡빡한 일상이잖아요. 자기 안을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없는 것 같아요. 한번 이렇게 일상을 좀 나와서 자기 자신을 이렇게 돌아볼 수 있는 어떤 휴식을 갖는 게 좀 더 만족스러운 삶을 살 수 있는 방향을 이렇게 찾아갈 수 있는 나침반 같은 걸 얻게 된다고 해야 되나? 일단 나와보면은 좀 자기 삶을 좀 더 주체적으로 이렇게 만들어가는 힘이랑 이렇게 눈을 이렇게 얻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런 거를 정말 많은 사람들이 좀 경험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이걸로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선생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려요.
아.